오늘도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러분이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바로 그 순간, Gentle ampersand Effective Extreme ASMR Ear Cleaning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번 세션은 섬세하면서도 강렬한 이완을 동시에 선사할 귀 청소 사운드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하루 동안 쌓인 긴장과 피로를 모두 내려놓고 귀 속 깊숙이 울려 퍼지는 소리에 몸과 마음을 맡겨보세요. 먼저 아주 부드러운 도구가 귀 표면을 스치는 순간 가늘고 미세한 긁음 소리가 들려옵니다. 이 소리는 결코 거칠지 않고 마치 솜털이 살짝 피부를 간지럽히듯 가볍게 다가옵니다. 이 작은 자극은 여러분의 뇌를 간지리며 tingle을 유발하고 전신을 편안하게 풀어주는 강력한 효과를 가져옵니다. 이어지는 단계에서는 조금 더 강렬한 사운드가 등장합니다. 귀 내부를 천천히 훑어내는 리드미컬한 움직임, 그리고 도구가 남기는 미세한 사각거림은 단순한 청소가 아닌 깊은 이완의 경험으로 이어집니다. 마치 실제 전문 클리닉에서 세심한 관리를 받는 듯한 사실적인 몰입감을 선사하며 이 과정에서 여러분의 몸은 점점 무거워지고 동시에 안락해집니다. 그 다음은 브러싱 소리입니다. 부드럽게 귀 주변을 쓸어내리는 브러싱은 바람결에 흔들리는 잔잔한 풀잎처럼 고요하고 평화롭습니다. 반복적으로 이어지는 이 소리는 안정감을 불러일으키며 마치 누군가 곁에서 따뜻하게 지켜주는 듯한 기분을 줍니다. 불안과 긴장이 서서히 녹아내리면서 여러분은 깊은 평온 속으로 빠져듭니다. 또한 이번 영상에는 속삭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귓가에 아주 가까이 다가와 조용히 흘러나오는 속삭임은 단순한 목소리가 아니라 마치 마음을 어루만지는 듯한 따뜻한 에너지를 전합니다. 부드러운 속삭임은 뇌파를 안정시키고 심장을 느리게 뛰게 하며 여러분을 점점 더 깊은 몰입 상태로 이끕니다. 눈꺼풀은 무겁게 내려앉고 머릿속 복잡한 생각은 서서히 사라져 갑니다. 이번 세션의 핵심은 Gentle ampersand Effective라는 점입니다. 자극은 결코 과하지 않고 귀와 마음에 필요한 만큼만 전달되어 극강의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동시에 Extreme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소리의 깊이와 몰입감은 강렬하고 선명하게 다가옵니다. 이 균형이 바로 오늘 영상의 특별한 매력입니다. 귀 내부를 천천히 청소하는 듯한 섬세한 긁음, 솜으로 닦아내는 듯한 포근한 사운드, 그리고 마이크에 살짝 스치는 듯한 미세한 소리까지. 각각의 소리는 서로 어우러져 완벽한 하모니를 이룹니다. 이 사운드들이 여러분의 뇌를 자극하며 마치 전신 마사지를 받는 듯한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잠이 쉽게 오지 않는 밤, 혹은 마음이 복잡해서 집중이 잘 되지 않을 때 이 영상을 틀어보세요. 깊고 안정적인 소리가 여러분을 감싸며 점점 더 깊은 이완을 불러옵니다. 몸은 무겁게 가라앉고 호흡은 천천히 안정되며 결국 평온한 수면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Gentle ampersand Effective Extreme ASMR Ear Cleaning은 단순한 귀 청소 ASMR이 아니라 치유와 회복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조금 더 가볍고 마음이 조금 더 평화로워지기를 바랍니다.